왼쪽에는 약을 주사를 하고 오른쪽에는 이제 맹물만 주사를 해서 어떤 약이 더 많이 머리를 나게 하냐 그런 실험을 하게 됐는데, 재밌는 것은 어, 약을 주사를 하면 당연히 머리가 많이 나지만 맹물만 주사를 해도 그쪽에도 머리가 나는 거로 알려져 있어요. 안녕하세요. 클리니크 후즈후의 오세웅입니다. 오늘은 탈모를 줄이는 습관에 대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진료실에서 이제 진료를 하다 보면 아, 탈모를 없애는 방법은 뭐가 있을까요? 아니면 머리를 나게 하는 방법은 없을까요? 라고 이제 물어보시는 분들이 많은데, 당연히 이거는 한 번에 딱 없어지는 그런 방법은 없습니다. 그래서 자료 화면을 보시면 두 분이 나오게 됩니다. 그래서 두 사람은 누, 어떤 사람이냐면 일란성 쌍생아입니다. 두 분이 부모님으로부터 받은 디엔에이는 똑같다고 보셔야 돼요. 아시다시피 이제 탈모는 유전적인 게 가장 큰 영향을 미치게 되는데, 이 두 사람은 유전적으로는 똑같은 형질을 받으신 거거든요. 근데 이렇게 한 분은 탈모가 있고 한 분은 탈모가 없거든요. 이거는 생활습관과 관련이 깊습니다. 그래서 여기 둘 중에 탈모가 있으신 분들은 술을 마셨고 담배를 폈고 살도 조금 더 이제 체중도 많이 나갔고 이제 스트레스 관리나 그런 게 잘 안 되셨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제 이렇게 술을 마시거나 담배를 피거나 그다음에 체중이 많은 경우, 그리고 당뇨가 있거나 다른 질환이 있을 경우 탈모가 더 많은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탈모를 줄이기 위해서는 이런 건강한 이제 생활 습관 자체가 중요하게 됩니다. 특히 식습관에 대해서 물어보시는 분들이 많은데, 서구화된 식생활이 탈모에 더 영향을 많이 주는 거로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너무 기름진 음식들 아니면 너무 육류 소비가 많게 되면 피 속에 있는 중성지방이나 콜레스테롤이 증가하게 되고, 콜레스테롤이 증가하게 되면 혈관을 조금 좁게 만들게 됩니다. 그래서 심근경색이나 뇌졸중이 더 잘 오는 것으로 되어 있고, 두피로 가는 혈관도 줄이게 돼서 두피의 혈액 공급이 잘 안 되죠. 그러면은 아, 탈모가 유발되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어떤 연구 결과에서는 그러니까 탈모가 적은 사람들의 식습관을 좀 봤는데, 그런 사람들이 두유나 그런 콩단백을 더 많이 먹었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제 어른들이 야, 머리 빠지면 이제 검은콩 먹어라 라고 얘기를 하는데, 그게 근거 없는 소리는 아니었던 것 같습니다. 그 외에 샴푸에 대해서 물어보시는 분들이 많은데, 샴푸는 사실 이렇게 우리 모낭이 굉장히 깊게 있기 때문에 아, 샴푸가 크게 모낭까지는 영향을 미치지 않는다라고 생각하셔도 돼요. 근데 다만 두피가 안 좋으신 분들, 지루성 두피염이나 그런 게 있으시면 그런 지루성 두피염 전용 샴푸를 쓰는 거는 추천하지만, 탈모 때문에 어떤 뭐 특별히 뭐 비싼 샴푸나 뭐 그런 걸 쓰는 거를 추천하지는 않습니다. 그 외에 이제 또 여러 가지 이제 영향을 미치는 것 중에 하나는 스트레스나 수면 습관이 굉장히 큰 영향을 미치는 것으로 알려져 있어요. 승무원들이나 그런 야간 근무를 많이 하는 직업군들에서는 탈모가 더 많이 있다라고 합니다. 그래서 충분한 수면 그리고 규칙적인 수면이 탈모에 좋은 습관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두피 마사지에 대해서 물어보시는 분들이 많이 있는데, 두피 마사지가 탈모에 도움이 될 거냐 안 될 거냐 그런 연구 결과는 사실은 없습니다. 근데 사실 저희가 탈모 때문에 오시면 어떤 치료를 하게 되냐면, 이제 모낭주사라고 하는 주사를 머리에 이제 맞게 되는데, 어떤 약이 더 효과가 좋으냐 그런 걸 연구하기 위해서 우리가 좌우 실험을 하게 돼요. 왼쪽에는 약을 이제 주사를 하고 오른쪽에는 이제 맹물만 주사를 해서 어떤 약이 더 어, 많이 머리를 나게 하냐 그런 실험을 하게 되는데, 그때 이제 재밌는 것은 어, 약을 주사를 하면 당연히 머리가 많이 나지만 맹물만 주사를 해도 그쪽에도 머리가 나는 거로 알려져 있어요. 의사들이, 이제 과학자들이 그런 걸 보면서 이게 왜 그럴까 라고 했을 때 이제 그런 주사 자극 자체만으로도 이제 모낭을 자극을 해서 모발을 자라게 한다 라고 생각을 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두피 마사지도 어, 전혀 근거 없는 얘기는 아닌 것 같고, 가끔 집에서 두피 마사지 하시는 거는 음, 추천할 수 있겠습니다. 탈모 때문에는 아, 뭐 어떤 특별한 비법이 있다라기보다는 이제 전체적으로 건강한 생활 습관이 탈모에도 도움이 된다라고 생각하시면 좋겠고, 이미 한번 빠진 머리카락은 그런 생활 습관을 개선한다고 머리가 막 슝슝 나거나 그럴 수는 없기 때문에 아, 탈모가 있으신 분들은 가까운 이제 전문의들을 찾으셔서 진료를 받으시길.